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마술은 바로 카드 마술입니다. 카드. 제가 일단 카드 여섯 장을 미리 맨 위에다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검은색 카드 세 장과 그리고 빨간색 카드 세 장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름은 바로 물과 기름이라는 카드 마술인데요. 자, 일단 카드, 검은색 카드 세 장과 네, 이게 물이고 이게 기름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카드를 놓고서 제가 카드를 잘 놓고서 제가 카드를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씩 이렇게 놓고서 신 한번 딱 주면은 카드가 어떻게 될까요? 섞인다고요? 아니요. 이렇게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도록 네, 이렇게 카드가 완벽하게 분리가 되는 물과 기름 마술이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네, 바로 물과 기름 마술의 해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일단 카드 여섯 장이 이렇게 아무 이상이 없는 카드 여섯 장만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그냥 뭐 숫자 카드, 검은색 카드 세 장이라든지 빨간색 카드 네, 세 장이라든지 아무 카드나 상관없어요. 이제 딱 봐도 분, 분리가 되는, 네, 딱 봐도 카드가 차이가 나는 검은색이나 빨간색이라든지 이렇게 카드 여섯 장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간 바로 해법을 알려드리죠. 자, 카드를 이렇게 잡습니다. 네, 카드를 내 손가락은 뒷면으로, 엄지손가락은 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카드를 잡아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카드가 이렇게 나란하게 정리가 되죠. 그 다음으로는 엄지손가락은, 이쪽 엄지손가락은 검은색 Q를 잡아주고, 그리고 이쪽 세 번째 손가락은 여기 J 다이아 있죠. J 다이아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지만 관객 입장에서는 제가 뒤집으면서 빼니까, 뒤집으면서 빼니까 이제 절대 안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빼면은 이제 빨간색 두 장은 맨 위에 있고, 네, 그리고 검은색이 한 장이 있고, 그리고 빨간색 카드는 맨 위에 있고, 검은색이 두 장이 밑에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카드를 뽑아가지고 그대로 내려놓고서 그 다음에 왼쪽부터, 왼쪽부터 한 장을 놓고 이렇게 한 장씩 섞어주면은 완벽하게 네, 계산대로 카드가 이렇게 안 섞이게 되는 물과 기름 마술의 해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